연휴 첫날입니다. 온라인에서 화제가 된 뉴스, 화제가 될 뉴스를 전해드리는 소셜픽 오늘도 준비했습니다. 어제 저녁이죠. 우리 대표팀이 인천국제공항을 통해 귀국했습니다. 주장 손흥민도 소속팀 토트넘에 복귀했는데요. 토트넘 공식 계정은 "잘 돌아왔다, 쏘니" 이 말과 함께 포옹으로 동료의 환영을 받는 손흥민의 영상을 올렸습니다. 손흥민이 훈련에 나서는 모습도 함께 보입니다. 주장은 이렇게 환영을 받았는데 대표팀 감독 클린스만은 환영 대신 엿을 받았습니다. 기자회견을 하던 클린스만 감독에게 한 남성이 뭔가 던지면서 크게 소리치다 결국 제지당합니다.
이게 축구냐고!
뭘 던졌나 바닥을 살펴보니 호박엿입니다. 축구 팬들은 "위르겐 아웃, 클린스만 고 홈" 이렇게 강하게 외치기도 했습니다. 왜 비판받는지 잘 모르겠다는 클린스만 감독, 알아보려는 노력도 필요할 것 같습니다.